이 빠르게 굴러오며 차량들의 밑바닥을 때렸습니다. 이 사고로 손상된 차량은 모두 전기차이며 차체 바닥에 설치된 배터리가 파손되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전기차 배터리 손상 사고는 14배 이상 증가하여 작년에는 400건을 넘어섰습니다. 이중80% 이상은 도로 위 이물질이나 과속 방지턱 등 도로 시설물에 충돌하는 상대적으로 가벼운 사고입니다. 그러나 심한 손상이 발생하면 수리 대신 배터리를 완전히 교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전기차 제조사는 배터리 손상시 전기 신호를 보내어 배터리 작동을 중단시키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리가 불가능하고 교체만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손상 정도를 평가하는 기준은 제조사마다 다르며 삼성화재는 배터리 신품 교체 요구 중 81%가 수리 가능한 사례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고로 인한 과도한 비용은 자동차 보험 손해율 상승과 전체 가입자 부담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합리적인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전기차 등록 대수는 내년에 114만 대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며, 전기차 배터리 손상 사고도 5,000건 이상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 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